1870년대 미국 뉴욕과 코네티컷 사이의 고요한 시골길. 그 길 위를 매달 같은 날짜, 같은 시간에 걸어가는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언제나 투박한 가죽옷을 입고 있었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비가 와도 눈이 내려도 바람이 불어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단 하나의 이름으로 불렀습니다. 레더맨. 가죽의 남자. 과연 이 수수께끼 같은 남자는 누구였을까요? 그리고 그가 걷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레더맨은 19세기 후반 코네티컷과 뉴욕주를 30년 넘게 떠돌아다닌 전설적인 방랑자입니다. 그의 진짜 이름은 아무도 알지 못했으며 그가 왜 그토록 고된 삶을 선택했는지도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그는 사람들의 기억 속에 영원히 가죽옷 입은 남자로만 기록되었습니다. 레더맨은 정해진 길을 돌았습니다. 코네티컷 강에서 허드슨 강까지 약 365마일. 이 거리는 서울에서 부산까지의 왕복거리와 맞먹는 엄청난 길이입니다. 그는 이 길을 34일마다 정확히 같은 마을에 돌아왔습니다. 그의 시간 관념은 시계보다 더 정확했다고 전해집니다. 마치 자연의 시계처럼 그는 예측 가능한 주기로 각 마을에 나타났습니다. 누구도 그가 어디서 왔는지, 왜 걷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의 발걸음은 마치 정해진 운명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마을 사람들은 그의 도착일을 기억했습니다. 그날이 되면 마치 오랜 친구를 맞이하듯 집 앞에 빵 한 조각, 정어리 통조림, 따뜻한 커피 한 잔을 준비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자선이 아니라 그의 존재를 인정하고 존중하는 하나의 의식과도 같았습니다. 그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숙이고 조용히 음식을 받아든 후 다시 길을 나섰습니다. 그의 등장과 사라짐은 마을 사람들에게 특별한 사건이었습니다. 그의 존재는 마을 사람들의 일상에 스며든 하나의 현상이자 일종의 기다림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는 결코 사람들과 말을 섞지 않았지만 그의 규칙적인 방문은 마을에 예측 가능한 리듬을 부여했습니다. 마치 자연의 일부처럼 그의 걸음은 멈추는 법이 없었습니다. 이 34일 주기는 뉴욕주 포킵시에서 코네티컷주 워터베리까지 그리고 다시 출발점으로 돌아오는 복잡한 경로를 포함했습니다. 그는 이 길을 오직 걸어서 이동했으며 단 한 번도 대중교통을 이용하거나 마차를 타는 모습이 목격되지 않았습니다. 그의 끊임없는 순환은 그 자체로 하나의 퍼포먼스이자 삶의 철학처럼 보였습니다. 그의 옷은 전부 손수 꿰맨 소가죽이었습니다. 모자, 스카프, 신발, 심지어 옷에 바느질된 장식까지도 모두 가죽이었습니다. 이 가죽옷의 총 무게는 무려 27kg에 달했습니다.
한여름의 찜통더위 속에서도 그는 이 무거운 가죽옷을 벗지 않았습니다. 찢어진 천 조각을 덧대어 더위를 견뎌냈고 혹독한 겨울에는 동굴이나 바위 밑에서 몸을 숨겼습니다. 이러한 혹독한 환경 속에서도 그는 가죽옷을 고수했습니다. 그의 가죽옷은 단순한 의복이 아니라 그를 둘러싼 환경으로부터 그를 보호하는 갑옷이자 동시에 그의 정체성을 상징하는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그는 도시의 부랑자와는 달랐습니다. 그의 여정은 무작위적인 방황이 아니었습니다. 모든 여정을 일정하게 유지하며 자신만의 법칙으로 살아갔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그는 1857년부터 1889년까지 30년이 넘는 세월을 그렇게 보냈습니다. 이토록 고된 복장을 하고 매일같이 걷는다는 것은 보통의 의지로는 불가능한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의 가죽옷은 단순한 의복이 아니라 그의 삶과 고통을 감싸는 껍질이었는지도 모릅니다. 외부의 고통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고 동시에 내면의 속죄를 상징하는 강력한 상징물이었을 것입니다. 어떤 면에서는 그의 가죽옷 자체가 그만의 성직 자복과 같았을지도 모릅니다. 그의 언어는 이상했습니다. 영어를 거의 사용하지 않았고 사람들이 말을 걸어도 대답하는 법이 드물었습니다. 사람들은 그가 프랑스어를 구사한다고 추측했습니다. 종종 그는 혼자 중얼거리는 것처럼 보였는데 그 소리는 프랑스어 억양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디서 왔나? 그에게 묻는 질문에 그는 대답 대신 몸을 돌려 말없이 걸었습니다. 무엇을 찾고 있나? 그는 눈을 감고 마치 기도문처럼 알 수 없는 말을 웅얼거렸습니다. 그가 들고 다니던 낡은 가방 속에서는 프랑스어로 된 기도서 한 권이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또한 그는 특이하게도 금요일마다 고기를 거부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그가 가톨릭 신자임을 강하게 시사했습니다. 단편적인 정보만 넘쳐났고 그래서 오히려 그의 정체에 대한 궁금증은 더욱 커졌습니다. 사람들은 그에게서 삶의 미스터리를 보았고 각자의 상상력으로 그의 존재를 채워나갔습니다. 그의 신비로운 행동들은 그를 더욱 전설적인 인물로 만들었습니다. 1870년대 그의 존재는 드디어 신문에 오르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지역 신문들은 그를 앞다투어 보도했고 그의 이야기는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가죽옷 입은 남자, 말없는 순례자, 코네티컷의 신비한 방랑자. 그는 그 시대 사람들의 호기심이자 전설이었습니다. 그의 등장은 당시 산업화와 급격한 사회 변화 속에서 사람들에게 고요하고 신비로운 위안을 주기도 했습니다. 놀랍게도 그의 경로에 있던 몇몇 마을은 부랑자법에서 레더맨만 예외로 하는 조례를 통과시켰습니다. 그는 한 번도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거나 문제를 일으킨 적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그는 때때로 친절한 몸짓으로 사람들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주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그는 해를 끼치지 않는 존재로 오히려 존중해야 할 사람으로 여겨졌습니다. 법조차 그를 하나의 특수한 인물로 인정한 셈입니다. 그의 삶의 방식은 당시 사회의 통념과는 완전히 달랐지만 사람들은 그의 고독하고 꾸준한 발걸음에서 알 수 없는 경외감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그가 왜 그렇게 걸었는지에 대한 진실은 여전히 오리무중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각자의 이야기를 만들어냈습니다. 어떤 이는 말했습니다. 그는 프랑스 피카르디 출신의 상인이었어. 사랑하는 연인을 잃고 사업에도 실패해서 모든 것을 잃은 후 속죄의 여행을 떠난 거야. 그의 연인이 가죽 사업가의 딸이었고 그의 파산이 연인의 아버지에게 막대한 손해를 입혔다는 이야기도 있었지. 그래서 그는 평생 가죽옷을 입고 속죄하는 삶을 택했다는 거야. 다른 이는 속삭였습니다. 전쟁의 트라우마로 미쳐버린 병사야. 그는 전쟁의 참혹함으로부터 평화를 찾고 있었던 거지. 아마 남북 전쟁의 상처를 안고 있었을 거야. 또 다른 사람들은 그를 종교적인 순례자로 여기기도 했습니다. 모두가 다른 이야기를 했지만 진실은 하나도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그의 침묵은 모든 추측을 무력화시켰습니다. 그는 세상에 왜? 라는 질문을 끝까지 받아들이지 않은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어쩌면 그에게는 그저 걷는 것 자체가 삶의 이유였을지도 모릅니다. 그의 내면에 어떤 아픔과 상처가 있었는지 우리는 영원히 알 수 없을 것입니다. 그의 굳건한 침묵은 모든 질문에 대한 가장 강력한 대답이었습니다. 1888년 그는 마지막으로 체포되었을 때 의사의 진찰을 받았습니다. 그는 정신적으로 불안정해 보였지만 의사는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정서적 고통을 제외하고는 정상. 그는 강제로 병원에 머무를 수도 있었지만 이를 단호히 거부했습니다. 그의 자유에 대한 갈망은 누구도 막을 수 없었습니다. 자유롭게 걷게 해달라. 그게 그의 유일한 요구였습니다. 그에게 걷는다는 건 단순한 이동이 아니라 생존이었던 겁니다. 걷지 않으면 그의 삶은 의미를 잃는 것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그의 발걸음은 멈출 수 없는 운명과도 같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정한 길을 끝까지 걸어가야만 하는 존재였습니다. 그리고 1889년 3월 24일 뉴욕주 마운트 플레전트. 혹독한 겨울이 끝나갈 무렵 한 농부가 숲속 동굴에서 한 남자의 시신을 발견합니다. 그의 모습은 마치 잠든 듯 평온했다고 전해집니다. 옆에는 그와 늘 함께하던 가죽 가방, 낡은 프랑스어 기도서, 그리고 먹다 만 파이 한 조각이 놓여 있었습니다. 그는 마지막 순간까지도 자신의 리듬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의사는 그의 사인을 구강암으로 기록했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그의 입안에 자라던 암은 그를 서서히 죽음으로 몰아넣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의 이름은 끝내 적지 못했습니다. 그의 이름은 세상에 알려지지 않은 채 그는 조용히 사라졌습니다. 신문은 그를 프랑스 리옹의 쥘 브루글레이라고 불러보려 했지만 며칠 뒤 그 이름은 정정됩니다. 그 이름조차 사실이 아니었던 겁니다. 그의 정체는 죽음 이후에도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았습니다. 결국 그의 묘비에는 이렇게만 새겨졌습니다. The Leatherman. 가죽의 남자. 그의 본명이나 고향, 살아왔던 이야기는 단 한 줄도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오직 그를 상징하는 가죽옷만이 그의 유일한 이름이었습니다. 그는 이름 없는 전설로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세월이 흘러 2011년 그의 무덤이 도로 공사로 인해 다시 파헤쳐졌을 때 사람들은 드디어 그의 정체를 알게 될 거라고 기대했습니다. DNA 분석을 통해 그의 고향과 가문을 밝혀낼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희망에 부풀었습니다. 하지만 무덤 안에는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관못 몇 개, 그리고 흙만이 덩그러니 놓여 있었습니다. 그의 육신은 세월의 흐름 속에 완전히 소멸되어 버렸습니다. 과학자들은 세월에 씻겨나갔다고 설명했지만 사람들은 그렇게 믿지 않았습니다. 그는 다시 길을 나선 거야. 그 말은 농담이 아니었습니다. 그에겐 그만큼 살아있는 전설이라는 이미지가 남아있었으니까요. 그의 육신은 사라졌지만 그의 전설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영원히 살아 숨쉬고 있었습니다. 그의 존재는 물리적인 제약을 초월한 듯 보였습니다. 지금도 뉴욕과 코네티컷 사이에는 그가 돌던 길을 본뜬 레더맨 트레일이 남아 있습니다. 이 트레일은 단순한 산책로가 아니라 그의 삶과 정신을 기리는 장소입니다. 그 길을 걷는 사람들은 늘 같은 질문을 던집니다. 그는 왜 걸었을까? 무엇을 속죄하고 있었을까? 그에게 목적지는 있었을까? 우리는 아마 끝내 답을 듣지 못할 겁니다. 그의 삶은 영원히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로 남을 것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사실만은 분명합니다. 그는 한 번도 남을 해치지 않았고, 한 번도 거짓말하지 않았으며, 한 번도 그 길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만의 확고한 신념과 고독한 의지로 삶을 살아냈습니다. 그의 이름은 사라졌지만 그의 발자국은 아직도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어딘가 어두운 산길 어딘가에서 지금도 그는 묵묵히 걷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의 전설은 오늘도 계속됩니다. 우리 각자의 마음속에서.